안녕하세요, 박대리기사 채널의 박대리입니다. 오늘은 사월 오일 토요일이고요. 시간은 여덟 시 이십팔 분입니다. 오늘도 역시 홈플러스 앞에서 대기하다가 네, 동네 삥콜 하나 일단 잡았고요. 요거 빨리 운행 마무리 한 다음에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동패동입니다. 아, 여기서는 저번에 맞춤콜 들어왔던 훈장골과 그리고 야당역 반경으로 놓고 콜을 대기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한 오 분 정도만 여기서 대기하다가 콜이 없으면은 저쪽 훈장골 쪽으로 가면 야당이 좀 멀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훈장골 뜰 수도 있으니까 훈장골 쪽으로 해가지고 천천히 한번 라이딩해서 야당역 이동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도 비가 그렇게 많이 내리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고, 일하는 동안만 좀 비가 아주 부슬부슬 정도만 내렸으면 좋겠네요. 그러면 콜 잡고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동패동입니다. 저기가 교하 중앙공원, 네, 맞은편이고요. 이쪽 맞은편에 또 먹자 상권이 있죠. 여기서 조금 대기를 하다가 다음 콜 받으면 될 것 같은데, 아, 날씨가 선선하네요. <laughs> 요 정도 날씨가 딱 돌아다니기 좋죠. 예, 여기서 비만 안 오면은 금상첨화일 텐데 일단 파주는 아직 괜찮습니다. 그러면 저는 저 인근에서 콜 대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목동동입니다. 제가 자주 애용하는 투루카종 케이에프씨 앞이고요. 와, 출지가 오도칠이라고 저희 집에서, 음, 그렇게 멀지는 않은 곳인데, 아, 걸어는 갈 수가 없고 <laughs> 이 장비 타고 가도 굉장히 차 다니는 시간에는 위험한, 예, 그런 곳이었습니다. 조금 라이딩을 길게 하긴 했는데 그래도 차가 많지 않아서 안전하게 잘 도착을 해서 운행을 마무리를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홈플러스로 가냐 야당역으로 가냐를 조금 고민을 해야 되는데, 여기 케이에프씨 안에 들어가서 살짝 대기하다가 상황 봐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동패동입니다. 여기는 동문 윈슬 카운티라는 전원주택 단지고요. 여기는 아마 연예인분들, 뭐 가족분들이 거주하시는 곳으로 제가 얼추 듣긴 했는데 아직도 거주하시는지는 모르겠네요. 여기는 아, 파주에서 살기 좋은 곳으로 정평이 나 있는, 네, 그런 곳입니다. 처음에 파주 이사 왔을 때 야, 이런 집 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요 건너편에 두일마을 전원주택단지, 예, 거기도 보고 갔었죠. 어쨌든 저는 지금 다율동에서 또 콜을 잡아서 빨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야당역 인근이고요. 여기가 진짜 야당역 초역세권, 네, 그쪽이죠. 아, 여기 예전에 한 삼 년 전만 해도 공장도 많았, 공장? 약간 하여튼 빈 땅, 뭐 그런 건물들 많았었는데 다 이제 빌라로 많이 바뀌었네요. 아, 지금 야당역 건너편에서 <laughs> 또 금촌 가는 콜을 잡았고요. 요거 빨리 또 운행하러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금촌동입니다. 금능역 앞이고요. 와, 방금 콜이 두 개가 들어왔는데 하나는 잡자마자 취소했고 하나는 넘겼습니다. 우선 취소한 거는 마장리, 아, 마장호수의 그 아픈 기억. 지금 들어가면은 백 퍼센트 못 나옵니다. 뭐 라이딩이고 뭐고 간에 나올 수가 없는 곳이라서 그거는 그냥 바로 취소해버렸고요. <laughs> 그리고 다음이 선율인데, 선율이, 아, 거기도 뭐 가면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굳이 여기서 <laughs> 굳이 모험을 할 필요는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것도 넘겨버렸습니다. 이제 콜이 안 들어오네요. 초반 세 개 넘기면은 그 다음부터는 콜을 안 주는 걸로 저도 알고 있지만, 선유리와 <laughs> 마장리, 아, 거기는 도저히 <laughs> 자신이가 없습니다. 여기서 이제 뭐 야당 들어가는 거나 아니면은 요 금촌 관내 도는 거 정도는 충분히 커버가 되니까 그런 거 잡고 다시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예, 야당역 앞쪽 아파트고요. 운정호수공원, 예, 거기 반대편에서 또 어디야? 덕양구 성사동 가는 콜을 잡았는데, 성사동, 아, 이름은 사실 조금 겁나는 <laughs> 동네긴 하네요. 성사동, 일단 성사동 빨리 가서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성사동입니다. 아, 그래도 제가 생각하는 그런 저 안쪽에 성석동 이런 느낌이 아니라서 다행인 것 같고요. 여기 저 앞쪽으로 보니까 번화가 좀 보여서 살금살금 가다 보면은 뭐 삥콜이라도 하나 <laughs> 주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저기 가도 없으면 뭐 원당이든 <laughs> 화정이든 열심히 가봐야 되겠죠. 일단 아, 조용하네요 여기. 조금 한번 왔다 갔다 하면서 다음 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화정동입니다. 화정역 쪽으로 살살살살 이동하다가 <laughs> 여기 오는 콜을 일단 하나 잡았고요. 어, 뭐 짧은 거리라서 빠르게 운행 마치고 내려왔는데, 네, 옥정동 가는 콜이 또 바로 들어왔네요. 뭐 가격은 이 시간대는 사실 뭐 보고 잡는 게 아니라 들어오는 대로 <laughs> 잡는 거라서 <laughs> 지금은 뭐 가격 이런 거 가릴 처지가 아닙니다. 아까도 한 삼, 사십 분 죽고 나서 잡은 삥이라 아, 소중했습니다. 어쨌든 요거 빨리 마무리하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양주시 옥정동입니다. 오! 춥네요. <laughs> 여기는 날씨가 쌀쌀합니다. 역시 이 경기 파주권, 양주권, 하, 주자 들어가는 곳들은 춥습니다. <laughs> 이제 여기다가 바람막이를 일단 입어야 조금, 아, 그래도 지금 밖에 비옷, 우비를 입었는데도 <laughs> 냉기가 들 정도면, 아, 진짜 이게 일교차 종잡을 수가 없습니다. 아, 이번 콜은 양주 이게 하, 맞는지 아까 잡을 때도 좀 애매하긴 했는데 역시나 똥이었습니다. 거기다가 국도, <laughs> 국도 빌런을 만나서 역시 똥콜 속에 진상이 있다. 요거는 뭐 대리계의 명언인 것 같죠. 어쨌든 뭐 잡은 건 저니까 운행은 잘 마쳤고요. <laughs> 아, 저번에만큼 뭐 한 많이 차이가 났죠. 어, 요것도 거의 한 원래, 원래 고속도로 타고 왔었으면은 한 사십 분? 한 오천 원 정도? 예, 그 정도 갭 차이면은 뭐 이 시간 대비 시간대가 그랬으니까 뭐 인정할 뻔했는데 국도 타고 오는 순간 한 십사 분이 늘어나더라고요. <laughs> 피로도는 피로도대로 늘어나고, 아, 그러면서 굉장히 우울했습니다. 그래도 뭐 여기까지 왔으니까 이제 또 다음, 원래 아까 덕정동 가는 게 한번 탁 떴었는데 제가 이제 짐 장비 정리하느라 잡지를 못했고요. 하나 지나갔으니까 이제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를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는 경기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입니다. 벽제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뭐 그쪽에 좀 더 가까운 곳인 것 같고, 사실 여기는 아 거의 안쪽 짱 박혀 있는 <laughs> 곳이라서 아 뚜벅이일 때도 진짜 주소지 확인 못하고 들어왔을 때 그때 외에는 절대 들어오지 않는 곳이죠. 옥정동에서 거의 한 1시간 죽은 것 같아요. 물론 그 한 시간 죽을 때, 예, 그 순두부집에 가서 밥도 먹고 해서 한 실제적으로 한 이십 분 좀 넘게 죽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밥 먹고 이제 나와서 좀 걷는데 여기 고양동 오는 콜을 잡고 넘어왔습니다. 일단 뭐 카카오는 전혀 울리지 않는데 아까 로지에서 행신동인가 가는 거 떴길래 누를까 말까 고민하던 사이에 빠져버렸네요. <laughs> 어쩔 수 없죠.
어쨌든 여기서 이제 나가는 거 하나 잘 잡고 나가거나 아니면 이제 버스 타고 <laughs> 동네 쪽으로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이동 후에 다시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동네에 왔습니다. 아, 고양동 아까 로지콜 그거 못 잡은 게 너무 아쉽네요. 그거 잡았으면 그래도 마지막 유종의 미를 거두고 할 수 있었을 텐데 아닙니다. 덕분에 뭐 집에 더 빨리 온 것 같기도 하고. 아까 버스 타고 그 연신내역까지 쭉 나왔고요. 아, 나오는 동안 콜 한 개를 못 봤습니다. 없어요, 없어. 콜이 없어. 그리고 연신내에서 GTX 타고, 예, 넘어왔는데 평일에는 그래도 사람이 좀 있는 것 같았는데 주말에는 확실히 사람이 없네요. <laughs> 거의 운정중앙역 도착하기 직전에 깜빡 잠들어가지고 아, 자칫 잘못하면 정비칸 하는 <laughs> 그런 정비소 쪽까지 들어갈 뻔했습니다. 그래도 안내방송이 깨가지고 <laughs> 호다닥 나와서 마을버스 또 타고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아, 근데 진짜 비가 오지 않는데도 날씨 바람이 선선한 게 아니라 쌀쌀합니다. 야, 요거 진짜 일교차 잘못 알고 일하시면은 감기 걸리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전 지금 이렇게 우비 입었는데도 뭔가 좀 쌀쌀하네요. 그래도 안전하게 그리고 따뜻하게 잘 일 마치고 들어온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하, 다들 어떻게 어제 비가 내리다 그치다 그랬는데 일은 잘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어제 열심히 달리신 모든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또 내일도 일하시는 분들 모두 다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더 저녁에도 대박 나기를 바라면서 박대리 대박 안녕.
집으로 가는 길 부드럽게 달려 차에 올라타 안심해도 돼. 편안한 집으로 가는 길 맡겨도 돼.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깊은 밤 지나도 네 곁에 있어. 안전한 집으로 인도해주는 그대. 술 마시면 콜해 대리운전. 집까지 편안하게 안전운전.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기사님 언제나 함께해. 밤길을 책임지는 고마운 그대. 대리기사님 감사합니다.